민언련 나와주세요. 시민단체 기부사를 제가 새로 썼어요, 여기에.
그러니까요. 저에게 귀인이십니다.
민언련관. 몸으로 떼어가며 리포트를 내는 걸 보고, 아, 이 양반들이 꼭 필요한데, 대선에서. 이 조건으로 안 되겠다. 그래서 방송에 또 나오셨어요. 그죠? 나와가지고 발칵 뒤집혔죠, 그 다음에.
덕분에 저희가 그 종편을 정말 모든 종편을 모두 제대로 그렇게 감시할 수 있게 되는 바람에 정말 행복했어요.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예.
그전에는 종편이 자기들이 이상한 방송 내놓고, 업로드를 안 해버린다든가, 삭제, 확인할 수가 없어, 확인할 수가 없어. 근데 지금 실시간으로 다 저장하거든요, 모조리. 모조리 다 저장해서 다 모니터링 하거든요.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절대. 그러다 보니까 종편들이 긴장하게 되고, 실제 그렇게 문제를 잡아내가지고 방통위에 계속 찌르고, 그리고 그게 경고가 가고, 재심사에 영향을 미치니까 종편이 많이 변했어요.
예, 정말 종편이 많이 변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우리 마음에 드는 종편이 된 건 아니고요. 지금 잠시 특히 TV조선의 경우에 지금 재승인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그 재승인 조건에 걸리지 않으려고 나름 꼼수를 부리면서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시사 프로그램 자체를 아주 많이 줄였고요. 시사 토크쇼를 줄이고 조심조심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TV조선. 그런데 그 사이에 채널A는 지난번 재승인 조건 때 그래도 점수가 650점을 넘었어요. 간신히. 그랬더니 기고만장해서 지금 거의 채널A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나쁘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지금 선수를 치고 있고요. MBN은 올해 11월에 재승인 승인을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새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아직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구성이 안 됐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자유한국당이 자기들 자리를 하나 더 달라고 계속 후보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지금 6월에 방송통신심의위원들이 다 나갔는데 지금까지 전혀 구성이 안 돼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여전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을 할 때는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이죠. 물론인데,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영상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이걸 보고 나서 얘기를.
네. <laughs> 네. 네네.
모든 종편에, 모든 시사 프로에, 모든 진행자와 패널들의 모든 문제되는 발언을 매주 걸러내는 거죠.
네. 아, 좋아요. <laughs>
<laughs> 종편때찌.
게다가 역사 왜곡 문제까지 있더라고요. 이것에 대해서 항의를 했어요. 그럼 받아쓰기 보도만 하고 있는 마타도라고 얘기하고 자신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주사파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그 이전에는 성매매 하셨죠? 아니 그때는 성매매 특별법 이전에는 그 뭡니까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집장촌도.
법이 있느냐
그 한 번도 안 가보셨습니까, 집장촌을? 아, 미인들이 막 방 안에 들어오고 그랬습니까? 자는데? 왜 근데 그 안마 얘기를 얘기 안 했어요? 두 명의 여성이 들어온 거.
옛날 대통령을 다 그렇게 먹었을 거예요.
먹었는데 뭐 그거 가지고 그러냐?
뭐 어디 뭐 소문에 뭐 김대중 대통령 몇 조를 먹었다고 그러는데.
네.
이제 홍위병이란 말이 좀 지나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친위대.
홍위병처럼 이렇게 비유법을 쓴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잠룡들이 많잖아요.
예.
이제 국내 콜레라 환자 수보다 많다.
어허.
대통령 병 걸린 사람들이.
대부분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사람들에는 죄송합니다, 보수가 더 많습니다.
근거가 있나요?
있죠.
네, 보수 세력이 더 많이 참가했다는?
예.
아, 있어요? 어떤 겁니까?
예, 제 눈입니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우리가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쓰는 선글라스에 따라서 실제 국내에서 중소기업 경기 활성화에 도움도 되고.
예. 최순실 씨가 그 박근혜 대통령 연설문을 좀 고쳤다라고 나왔는데 상당히 센스 있게 잘 고쳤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최순실이 믿은 것은 어리석은 죄지 어리석은 거지 그건 죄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절대 망하잖아요. 왜? 이것이 새로운 기회가 돼서 한국 정치가 살아날 그런 낌새가 있는 거기 때문에 왜? 대통령의 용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5천만 민족을 가난에서 구해주고도 비극적으로 돌아가신 박정희 육영수 여사의 따님이면은 설사 과오가 있더라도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종편을 한 이틀만 보면 결론은 문재인이라는 걸 알게 돼요.
정신적, 지적 역량이 부족한 게 아닌가. 어허. 아, 저건 너무 나갔네. 아, 저건 헷가닥 했어. 헷가닥, 헷가닥, 헷가닥 했어. 문재인 씨가 3학년이라면은
예.
안희정 씨는 한 5학년. 삼류 좌파가 하는 것보다 일류 좌파가 하는 게 훨씬 낫겠죠?
예. 예.
문재인 대표는 보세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5초 전에 이 얘기했다가 5초 후에 딴 얘기해요.
문재인 전 대표 얼마나 일관성이 없지 않습니까? 네. 제도권 안에서 탄핵을 하자는 건지 국회에서 하는 건지 일관성이 없어요.
마치 대통령이 다 된 것처럼 얘기를 해버리면은 벌써 뭐 혹자는 김치국도 뭔지 마시나
예.
예.
근데 얘기를 할 수.
더구나 정권 잡은 사람 아니잖아요.
예.
제가 볼 때는 너무 이제 오버한 것 같아요.
네.
장화범이 문재인 전 대표의 말에 영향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누가 장담을 해요?
그건 모르죠.
비유하자면 부도난 회사, 부도난 회사의 부사장 출신, 노무현의 후계자 문재인, 이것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또 나쁘게 보면은 여자가 너무 나댄다.
네.
아주 그 사투리로. 그 경계선에 있는 게 이 금정숙 여사가 아닌가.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3D 프린터를 3D라고 읽으라고 언론에 지침 내릴 겁니다.
어쨌든 문재인 대표 실수한 건 맞거든요. 왜냐면 우리 친구니까. 야, 상철아, 너 어저께 아바타 3D 봤니? 아니, 나는 2D로 봤는데 이러진 않잖아요.
저는 본선에서 문재인은 필패론이 더 합당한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방심위에 매일매일 넣고 있거든요. 방송통신위원회 종편 재승인 심사 똑바로 해라라는 시민 엽서 쓰기를 저희가 시작을 했고, 광화문 광장에서 전국적으로 또 지역민언련들이 모두 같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그 결과 14,519명이 참여를 하셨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이 바로 이제
촛불 집회에서
공영방송은 완전히 줄서기. 간단한 보도 하나로는 사실 이렇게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좋은 방송이 KBS, MBC에서 많이 나와줘야 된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뭔가 이렇게 울컥하셨을 때는 없었어요? 통장 입금됐을 때 말고. <laughs>
생각보다 돈으로 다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다 모든 일들이 이렇게 좀 다 맞아야 되는 일들이어서 잘하려고 너무 너무 이렇게 안간힘을 쓰면서 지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여기 오면서 생각을 하니까 진짜 너무 고마우면서 울컥하면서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제가 안 울고 내려가는 게 제가 지금 꿈입니다.
자기들이 문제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 문제점을 정확하게 짚어서 그걸 절차에 따라서 고발하고 못하게 막고 나서서 목소리를 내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수 있다는 게 뿌듯하기도 하고 파파이스는 끝이 나지만 좋은 일 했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저는 사실 김어준 총수 잘 몰랐는데 <laughs> 그래서 처음에 제가 본인이 돈을 마련해 줄 테니 하자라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건방지게 그것은 불가능하다. 우리 얼마나 그동안 노력했는데 그렇게 회원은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laughs> 제가 그랬거든요.
30년 동안 실패해왔다.
근데 막 큰 소리 치면서 얼마면 돼 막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다 책임져 주겠다고 자기가. 저희뿐만 아니고 많은 곳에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인간적으로 부럽습니다. 같은 나이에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같은 나이예요?
<laughs> 네. 아무튼 저희 열심히 계속 할 거고요. 민언련은 이렇게 미디어 탈곡기라고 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일단은 그 매일 데일리로 하고 있고, 종편때찌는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매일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은 영상 버전으로 이렇게 영상 버전으로도 계속 낼 생각입니다. 그리고 언론 비평 프로그램을 저희가 나름대로 만들어 보려고 지금 어느 언론사와 어느 프로그램을 런칭할까 이런 고민을, 물론 아무도 콜하지 않았지만 저 혼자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파파이스와의 계약이 끝나면 끝나기를 기다리는 분이 많으리라고 저 혼자 기대하면서 <laughs> 뭔가 사람들이 다른 제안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덕분에 정말 저희가 실컷 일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마웠고요. 특히 이렇게 회비만 내주신 게 아니고 진심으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네이버 감시하고 싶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짜주시겠다고 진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와서 상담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프로그램 거의 정말 실비로 만들어주셔서 진짜로 대선 때 제대로 대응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하나 우리가 꿈꾸는 것들을 시민분들이 같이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도와주시는 것들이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그 힘이 아니었다면 돈만으로는 이렇게 저는 올 수 없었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모든 언론을 다 감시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제보를 저희에게 많이 해주시기 시작했어요. 파파이스 이후에. 그런데 저희가 모니터를 못하고 있는 매체에 대해서도 계속 제보를 주시는데 그게 저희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제보를 해주시는 거는 저희 매체가 아니어도 저희가 다루지 않는 매체여도 다 확인을 해서 저희가 제보 보고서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든 간에 언론 문제라면 다 제보를 주시면 저희가 못하면 저기 그걸 할 수 있는 어떤 기관이든 뭐 매체든 다 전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언론 관련된 내용이라면 불만이 있으실 때 꼭 민언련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언련 나와주세요. 시민단체 기부사를 제가 새로 썼어요, 여기에.
그러니까요. 저에게 귀인이십니다.
민언련관. 몸으로 떼어가며 리포트를 내는 걸 보고, 아, 이 양반들이 꼭 필요한데, 대선에서. 이 조건으로 안 되겠다. 그래서 방송에 또 나오셨어요. 그죠? 나와가지고 발칵 뒤집혔죠, 그 다음에.
덕분에 저희가 그 종편을 정말 모든 종편을 모두 제대로 그렇게 감시할 수 있게 되는 바람에 정말 행복했어요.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예.
그전에는 종편이 자기들이 이상한 방송 내놓고, 업로드를 안 해버린다든가, 삭제를, 확인할 수가 없어, 확인할 수가 없어. 근데 지금 실시간으로 다 저장하거든요, 모조리.
모조리 다 저장해서 다 모니터링 하거든요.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절대. 그러다 보니까 종편들이 긴장하게 되고 실제 그렇게 문제를 잡아내가지고 방통위에 계속 찌르고 그리고 그게 경고가 가고 재심사에 영향을 미치니까 종편
죽어도 비극적으로 돌아가신 박정희 육영수 여사의 따님이면은 설사 과오가 있더라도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종편을 한 이틀만 보면 결론은 문재인이라는 걸 알게 돼요.
정신적, 지적 역량이 부족한 게 아닌가. 어허. 아, 저건 너무 나갔네. 아, 저건 헷가닥 했어. 헷가닥, 헷가닥, 헷가닥 했어. 문재인 씨가 3학년이라면은
예.
안희정 씨는 한 5학년. 삼류 좌파가 하는 것보다 일류 좌파가 하는 게 훨씬 낫겠죠?
예. 예.
문재인 대표는 보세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한 5초 전에 이 얘기했다가 5초 후에 딴 얘기해요.
아니, 문재인 전 대표 얼마나 일관성이 없지 않습니까?
네.
제도권 안에서 탄핵을 하자는 건지 국회에서 하는 건지 일관성이 없어요.
마치 대통령이 다 된 것처럼 얘기를 해버리면은 벌써 뭐 혹자는 김칫국부터 뭔지 마시나
예.
예.
등등 얘기를 할 수.
더구나 정권 잡은 사람 아니잖아요.
예.
제가 볼 때는 너무 이제 오버한 것 같아요.
네.
장학범이 문재인 전 대표의 말에 영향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누가 장담을 해요?
그건 모르죠.
비유하자면 부도난 회사, 부도난 회사의 부사장 출신. 너무
많이 변했어요.
예, 정말 종편이 많이 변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우리 마음에 드는 종편이 된 건 아니고요. 지금 잠시 특히 TV조선의 경우에 지금 재승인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래서 그 재승인 조건에 걸리지 않으려고 나름 꼼수를 부리면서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시사 프로그램 자체를 아주 많이 줄였고요. 시사 토크쇼를 줄이고 조심조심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TV조선. 그런데 그 사이에 채널A는 지난번 재승인 조건 때 그래도 점수가 650점을 넘었어요. 간신히. 그랬더니 기고만장해서 지금 거의 채널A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나쁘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지금 선수를 치고 있고요. MBN은 올해 11월에 재승인 승인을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새 정부가 들어선 다음에 아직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구성이 안 됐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자유한국당이 자기들 자리를 하나 더 달라고 계속 후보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지금 6월에 방송통신심의위원들이 다 나갔는데 지금까지 전혀 구성이 안 돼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여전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을 할 때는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이죠. 물론인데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영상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이걸 보고 나서 얘기를.
네. <laughs> 네. 네네.
모든 종편에, 모든 시사 프로에, 모든 진행자와 패널들의 모든 문제되는 발언을 매주 걸러내는 거죠.
네. 아, 좋아요.
<laughs> 종편때찌.
게다가 역사 왜곡 문제까지 있더라고요. 이것에 대해서 항의를 했어요. 그럼 받아쓰기 보도만 하고 있는 마타도라고 얘기하고 자신들이 하는 대해서는 주사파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제
그 이전에는 성매매 하셨죠? 아니 그때는 성매매 특별법 이전에는 그 뭡니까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집장촌도.
법이 있느냐?
그 한 번도 안 가보셨습니까 집장촌을? 아, 미인들이 막 방 안에 들어오고 그랬습니까? 자는데? 왜 근데 그 안마 얘기를 얘기 안 했어요? 두 명의 여성이 들어온 거.
옛날 대통령을 다 그렇게 먹었을 거예요.
먹었는데 뭐 그거 가지고 그러냐?
뭐 어디 뭐 소문에 뭐 김대중 대통령 몇 조를 먹었다고 그러는데.
네. 이제 홍위병이란 말이 좀 지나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친위대.
홍위병처럼 이렇게 비유법을 쓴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잠룡들이 많잖아요.
예.
이제 국내 콜레라 환자 수보다 많다.
어허.
대통령 병 걸린 사람들이.
대부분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사람들에는 죄송합니다. 보수가 더 많습니다.
근거가 있나요?
있죠.
네, 보수 세력이 더 많이 참가했다는?
예.
아, 있어요? 어떤 겁니까?
예, 제 눈입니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우리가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쓰는 선글라스에 따라서 실제 국내에서 중소기업 경기 활성화에 도움도 되고.
예.
최순실 씨가 그 박근혜 대통령 연설문을 좀 고쳤다라고 나왔는데 상당히 센스 있게 잘 고쳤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최순실이 믿은 것은 어리석은 죄지 어리석은 거지 그건 죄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절대 망하잖아요. 왜? 이것이 새로운 기회가 돼서 한국 정치가 살아날 그런 낌새가 있는 거기 때문에 왜 대통령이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5천만 민족을 가난에서 구해.